아, 사실 제 생일은 일월 이십오일입니다. 아, 알고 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. 아, 그런데 오늘 또 이렇게 공식적으로 만나는 자리가 오늘이다 보니까 이렇게 생일 축하를 받게 되네요. 얘는 나 닮은 거 맞지? 아, 정말 또 이쁜 케이크를 또 이렇게 선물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미리 축하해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생일이신 분 축하드립니다. 뭐 내일인 분도 축하드립니다. 어제도 축하했습니다. 앞으로 계속 축하드릴게요. 네, 어, 네, 사진 촬영할까요?
네!
아, 초, 초 불어야지.
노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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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어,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진짜 고마워. 자, 이제 어, 사진을 찍어볼 건데 이걸 가지고 찍을까요? 아니면 이렇게만? 이렇게? 뒤에 보일까? 일단 먼저 이걸 찍고 나서 이렇게 따로 찍을게요.